야, 빠져! 나서, 떠서, 아, 아 뭐냐? 아왜왜왜왜왜왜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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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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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아니다 야 이거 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와대바 참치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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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깨긴 깼는데. 와. 근데 내가 도망갈 루트도 지 알아. 와, 와 상당히 장난 아닌데? 와 영양량을 하나 모으겠어요. 아까 먹을로 다 땄는데. 와나 진짜 설마 이대로 끝나나 싶었네. 그 알죠, 저 중간에 저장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Saving t twice. 다시 끼는 줄알았네요 어, 오, 당이 필요합니다. 어허. 어. 와 깜짝 놀랐다. 진짜 와 그냥 이게 매번 할때 마다 뛰는 방식 들리 니까 스토리전개는같 잖아요. 아시 다시피. 랩토리의 전개는 같은데 예측 불어의 움직임으로 깨는 방식이 조금씩 틀리니까 그래서 매번 깰 때마다 할 때마다 좀 약간 되게 재밌어요 쫄깃쫄깃하고 근데 문제는 너무 쫄깃쫄깃 너무 쫄깃쫄깃해 아이하자드가 성공할 수 밖에 없어요 없는 게임이네 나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 게임이 이렇게 열방을 할까라고 했는데 열방할 수 밖에 없네요 게임이 like 어, 나 아까 너무 깜짝 놀랐다 잡힌 거에 충격 먹었어요 저 거기서 지금까지 파일트한테딱한대 맞고 잡혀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와우 심지어 좀비들한테도 특히 잡힌 적은 없었어요 와 그냥 좀비한테 잡히다니 조심상한다. 결국도 아데비한테임상하네 어이. 자. 왔습니다. 왔습니다 이번에 저장을 해서 아고한테 죽어서 다시 처음 시작하는 <놀람> 그런 일은 없도록 할게. 아 그때 진짜 <놀람> 아고한테 생각도 너무 어이없게 죽었네. 아고한테 죽고 타이런트한테 어 맞아 죽고 <놀람> 세상이 <놀람> 그런. <놀람> 아무래도 하드보드, 아 오늘 하드모드 하드모드라지만 G e e thanks. 아 can't imagine a real scientist being down here. 엔비유 보기 위한 액땜이라 생각해 볼수 있겠습니다. Come on. Sewers are run by the city. How could they have a facility without the authorities knowing? 근데 오늘은 되게 지금 엔비유 보기 위해 준비되게 철저하게 되어 있어요. That earthquake? 지금 부지진 알겠지만 지금 여기 제 뒤로 선풍기 돌아가고 있고 엔딩 보기 위한 간식들들이가 되게 많아요. What the hell? 제가 알기론 여기서 저장을 한번 해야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 아닌가? 여기서 저장하던가 아, 혹시 아우한테 물 죽을 수도 있어. 맞아, 아, 또안 하고 뻗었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. 아우한테 물려서 저번처럼 괜히 죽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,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저장하고... 아, 이랬는데 안 죽으면 좋은 거잖아요. 그쵸? 좋아, 좋아... 아, 진짜 그때 아우한테 죽고 나서 진짜 정말... 중경해서해어나오 못했어요. 와, 내가 이렇게 똥손이었구나. Again. n 아. 어아 일단 루구가 완벽하단 말이죠 왼쪽 오른쪽 왜이 이렇게 저번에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죽었다는 게다 말이 안돼 저번에 아, 완벽하게 갔는데 어. 어 이거 그 완벽하게 보는데 이이렇게 쉽게 끝나는 걸. 리온, 아 빨리 내려서 사현이 좀. I can't say I didn't warn you. You said the virus turned people into monsters. Not reptiles. t h e i r o n t <목소리도> 그래서 <목소리도> 그 주인공은 극한의 상황을 내보내고 도와주지 않고 남을 알아낸다 그리고 혼자 그 상황을 헤쳐내면 갑자기 귀신같이 등장하죠 괜찮아? 뻔한 대답 괜찮아? 괜찮을 티가 있나? 좀 그래서 항상 다짐합니다 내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오면 난 절대 혼자 독박 쓰지 않을거야 자, 같이 가자 먼저 내려가 이말할거야전 꼭! 그상황이 오면은 난꼭 말할 거야 먼저 가사람들이왜 <laughs> 무슨 거을 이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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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이 아 근데 그때 왜 여기서 타일런트트 맞았지? 아 제가 알 수가 없네. 스티아나 그렇죠? 타일런트 트왜 맞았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. 왜 맞았지? 그럼 문을 왜안열렸까 분명히 문다 스위치 올려놓은데. 프다 마음이야. 아 그때 솔직히 문만 제대로 열리고 죽지 않았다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일은 없었을 거예요. 바로 거기 딱 들어가서 바로 탈출하면 되니까. 또 타는 아홉 개 밖에 없고, 나가 내려가기 생각했고, 또 내려가면 저는 밀어나고 바로 이렇게. 아하, 우리 이동호세요, 선생님. 이동호세요. 어. 어. 아마 그렇게 잘만 풀렸으면 아마 그때 엔딩 봤을 거예요, 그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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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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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오, 살짝, 와. 어차피 물리면 치료하면 되지만 나도 모르게 감정이 작용로되네요 자. 자 완벽하게 자 p e r s i 자딱 듣고 됐다 됐다됐다됐어됐어됐어됐어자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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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자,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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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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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씨, 오가작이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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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잠깐잠잠깐잠잠깐잠잠 잠깐 잠깐가 작가 작가 깐가 작가 작가 깐가 작가 잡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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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잡았다, 내가 잡았다. 내가 잡았다. 잠깐, 가깐가작잠깐가 작가 작잠깐가 작가 작잠깐가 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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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잠깐 와와손좀따와와와와와 와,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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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러분 그 어려운 걸 드디어 해냈습니다 와늘 겨우 왔어요 와와 와, 극적이었다 진짜 아 아픈 척하지 마 괜찮아 아, 안 죽어. 자, 여기서 어, 저장을 한번 하고, 와... 야... 오... 오늘 엔딩 보겠네요. 아, 좋아. 영양갱 효과가 좋네. 아, 나쁘지 않네. 아, 여기 피가 있을 텐데, 피가 없나? 아, 진심 깜짝 놀랐네. 자 여기. b Gonna burn you l i e now. Right? You'll never get your filthy hands on the G. h 어. I'm not 어? h n after it. You realize that? 어? And you won't die alone. 아 지금 안 되는구나. 아, 됐다, 됐다. 여기다. 어, 여기 또 금방 깨져 미션이 시원해 여기는. 여기 또 미션이 시원해 금방 깨요. 근데 놀랄 것은 저 여기서 한번 죽었었어요. 해변 가고 이치클 시스 doing? i 완전 깔끔해. 아 갑시다. 가보도록 합시다. 아. 아니 근데 원래 탈런트 때 아까 그분한테 안 맞아도 됐쓸 것을. 무덤 한테 맞아 가지고. 그쵸 어이. 이제 레온으로 시작해보죠. 에다, 이 where are you? 디디네. 소감장이 버려져 있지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유튜버에 보시면 한국 공포영화하고 외국 공포영화 아시안 공포영화하고 외국 유럽의 공포영화에 대해서 설명해주 어떤 이제 그 뭐야 스탠딩 개그 있잖아요 스탠딩 개그가 있었는데 그분이 되게 잘설명 해준게 유럽의 공포영화는 예를 들어서 어떤 한 가족이 집을 보러 갔어요, 집을. 집을 보러 갔는데, 이제, 집값이 되게 매우 싸고 아주 만족스러워서 질문을 하죠. 부동산 중개인한테. 어, 이제 되게 마음에 드는데 왜 이렇게 집값이 싸죠? 라고 말을 하면은, 거기서 이제 이렇게 말을 한다니까. 아, 사실은. 그러면서, 여기서 살던 기존의 사람들이 막 죽어 나갔다. 귀신 들렸다. 다 이렇게 말을 해요. 그러면 이제 유럽 공포영화에서는, 개념? 어 그래요 정말 흥미롭네요 이러면서 굳이 그 무섭다는 집을 굳이 가요 굳이 가 굳이 가서 뭐하죠? 그 다음에 그리고. 굳이 가서 문 두드리고 문 한번 끼리 하고 열고 이미 소리부터가 귀신 여기 진짜 엄청 세다 라는 딱히 느껴지는데 굳이 문을 열고 들어가서 다음에 하는 말왜우리는 항상 그런 무서운 집에 들어가면은 하는 거 없잖아요 조용히 있는데 굳이 그 다음 유명다거 나오는 대사 다음 대사 헬로 o 당연히 없죠 네. 당연히 없지 어 뭐야 뭐야 왜왜왜 왜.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래 아 당연히 아무도 없는 그 집에 들어가서 문려고 헬로우? 근데 문제는 이 대사가 수백만 년 동안 잠들어 있던 악령의 영혼을 깨우는 소리예요 헬로우? 누가 들어도 그렇죠 반면에 아시아는 집을 보러 갔어 집을 보러 갔어 반면에 아시아는 집을 보러 가는 거예요. 집을 보러 가는 게 여기 귀신 생긴 집이래 그러면 엄마들이 그러죠. 야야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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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지나쳐 지나쳐 지나쳐. 가자 가자 가자. 어, 뭐야? 뭐야? 와개 어, 놀랜다. 와! 뭐야, 얘 죽은 거 아니었어? 쉣. 오! 아! 와! 아, 개빡친다. 스탈또 이렇게 쓰네. 아 이야기 흐름이 뚫려서아 깨빡쳐. 아무튼 그런 귀신 들린 집을 보면은 아시아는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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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 가자 가자. 찾아도 보지 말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찾아도 보지 말고 이리 와 이리 와. 애들이 엄마 저기 아니야 이러냐 아니야 아니야 저집 아니야 저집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근데 아이들은 또 호기심을 갖죠. 엄마 저집 저기. 그러면 이리 와 이리 와. 이로고 만약 같은 상황이 같은 상황에 문을 열어보게 됐다. 유럽은 거기서 헬로우를 했지만 아시아는 문을 킥 열고 다시 킥 격고 닫고 다시 갈길 갑니다. 이게 유럽 공포 영화와 아시아 공포 영화의 차이라고 말해주더라고요. 저 그거도 고 개웃었어요. 공감하지 않나요? 근데? 그렇죠. 되게 공감하지 않나? 아 이걸도 보고, 보고 되게 공감했는데 웅 음, 파워 되게 답답하잖아요 외국영화는 굳이 갈 필요가 없는데 굳이 들어가 그런 거꼭 하는 거 으어어 쉣 테너마니 힐이 대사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 아 이거 괜히 먹었다 아

여기선 쟤네 쟤네 소굴 지나가야 되잖아요. 여기서 각해 보니까 아, 맞네. i n t e r e s t i n 아. 난관인데. 쟤네 속굴을 지나가야 되는데. 아, 이런. 어, 원래 여기 애들 있지 않나? 어 원래 여기 애들이 있을 텐데, 아 클리어 버전에서만 있나? 오, SZ 맞다 맞다 맞다, 아 이거 다읽고있었는데안한지 올리다가 다 있었는데 안딱 까먹었네. 한타을 먹었네요. 아. 뭐 왜, 왜, 왜? I'm coming, Ada. 되게 제가 원래 스탠딩. 스탠딩 게그라는 걸 별로 몰랐는데 우연찮게 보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한동안 스탠딩 게그 먹고 다 쓰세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 스탠딩 게그 되게 재밌어요. 생각보다. 그러니까 우리가 b j 들이 이제 소통 캠방이라 해가지고 그 학두 학 씨처럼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내가 지난 옛날 내가 겪었던 경험담을 재밌게 이야기해주는 그런 거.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틀린 게 있다면 어. 한국에서는 이제 BJ 캠방이라 해가지고 이제 캠으로 이제 그런 걸 얘기를 하는 소통을 하고 이야기를 한다면 외국에는 스탠딩 리그라서 그 사람이 제 마이크 하나 넣고 무대에서 혼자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되게 말을 재밌게 하는 약간 그런 거더라고요 불만했어요 되게 자 이제 시작이네요 아 피가 지금 2개 정도 있으니까 음. 이 정도면 되겠죠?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 아 일단 갑시다 그냥 갑시다. 뭐 어떻게 구조관 내가 살아야지. 어. 자자 자. 아 자, 자. 어, 그런 거 좋아하세요? 뭐나 우리 코드가 많네요. 여기가 2 12 8아 어? 이렇게 잠에 취해서 뻗어있는 친구는 건들면 안 돼요. 명심하셔야 됩니다. 잠에 취해서 저렇게 뻗어있는 친구는 괜히 건드렸다가 나중에 피봐요 똥피 보죠. 괜히 앉아있는 게 아니거든. 건들지 말라고 이렇게 앉아, 앉아있는 건데, 꼭 우리는 호기심에 건들잖아요. 한 번씩 그러다가 애가 지랄 배우고 나면 막... 얘 미쳤냐? 왜그러냐 고 건드리면 안돼 제가 옛날 그랬어요 친구들 자고있으면 막 건드리고 그랬거든요 괜히 괴롭히고 싶잖아 왠지 그아 그렇죠? 다리를 좀 쏴서 와, 얘다리도안 끊어지네, 이제. 좋아, 좋아. 됐네 이제 죽었네. 나중에 이따 되면 이 녀석도 살아나서 나는 잘 챙피하죠. 아, 안 돼, 안 돼, 한번 죽어야 돼. 아, 이거 한번 죽어야 되는데, 아, 미안합니다. 잠들고요. 아, 이런! 화염 방사기만 먹으면 되는데 아 뭐야 아 먹을 게 아닌데 아아 아, 클릭 실수했다 아아 아, 맞아요 맷집이 너무 강해요 아이 너무 강하죠 아 여기서 클릭 실수를 할 줄이야. 아, 아 원래 수류탄을 아좀열 갖고 있어야 되는데 아 이상하게 써버려가지고 지금 하나가 없잖아요. 개 큰일이네. 뭐, 자칫 잠오려다가 이거 비직각인데. 아. 일단 이 열쇠를. 열심 지금 먹고 가는 건 아닐텐데 아, oh 아 여기 뭐 없나? 여기도 어디 술잔이 있을텐데 없나? 설마 없나 진짜? 어, 됐다. 아, 여기에 있는 사람잘 통할 수 있을 겁니다. 제발, 아! 제발! 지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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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자. 어, 뭐야? <목소리> 잠깐만, 조작! <목소리> 너양치안 했어? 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냥 운동만 시킨 거니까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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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뭐야? 뭐야? 아, 잘못 왔다. 와, 대망이다대망이다 진짜 대망이다 개망이다 아 개망이다 아길 잘못 끌어갖고 얘는 못 끌었어요 와 개망이다 진짜 춤실지마그 냄새야 아 제발 나피 하나밖에 없다 아 원래 이렇게 아닌데 그래 이러면 안되는데 아아 아 저놈이 아, 원래 딱한 대만 맞는 거거든요, 한 대만. 원래 여기서 한 대만 딱 맞는 건데. 할수 있을 거예요, 그렇죠? 할수 있어, 할수 있어.